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어, 고구마 묵을 만들었는데 묵증이 이렇게 남아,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게 묵증이라도 이게 다 고구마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쪄가지고 어, 조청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찌겠어요. 이게 생거기 때문에 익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어, 찐개에다 쩝니다. 이렇게 찐개에다 보자기를 깔고 부어서 아마 저어가면서 쪄야 될 거예요. 아마 곱기 때문에. 하려면은 여지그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지그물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담궈 가지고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리터를 부어서 어, 불려, 이렇게 해서 담가서 불려줍니다. 담궈 놓은 여지그물도 짜줍니다. 전기 밥통입니다. 여지그물을 부어주는데요. 이거 안 걸러주세요. 어차피 나중에 요거, 어, 삭으면 또 다 걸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부어줍니다. 근데 여기 삭으면은 말갛게 되죠? 이거를 전기밥통에다가 삭습니다. 이렇게 말갛게 삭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받쳐줘야 되거든요. 이걸 받쳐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많아요. 이걸 달여줘야 돼요. 이걸 이제 불을 켜서 달여줘야 됩니다. 저어가면서 달여줍니다. 이렇게 끓어올리면요, 거품이 저렇게 떠요. 그러면 이 거품을 걷어주고 불은 조금 내려주세요. 이게 너무 세면은 안 되고 약불로 놓고서는 완전 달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야말로 말, 말 그대로 달여줘야 되니까 불은 약불로 놓으시고 끓을 정도만 해서 놓으시고서는 어, 거품은 걷어내줘야 됩니다.
약불을 놓고 어, 가끔마다 한 번씩 저어주면서 또 이렇게 거품이 뜨면 또 그것도 떠내주면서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인구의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오래 걸리죠. 그거 완전히 졸아서 조청이 되려면 한참 걸려야 돼요. 몇 시간 걸려야 됩니다. 이제 인구의 시간으로 달여봅니다. 여섯 시간 정도가 경과했는데 이제 다 돼가요. 이렇게 저렇게 되면 어, 자리를 뜨지 말고 여기 지키고 섰어야 돼요. 이제 어, 중간에 끓일 때는 저주고 또 딴 일, 딴 데 갔다 갔다 해도 되는데 이렇게 다 돼갈 때는 또 지키고 서서 그 시간을 맞춰서 불을 꺼줘야 됩니다. 너무 많이 졸여주면 또 이게 돼가지고 잘 안 찍히고 너무 또 덜 졸여주면은 또 묵게 마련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키고 섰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이제 불을 꺼줘야 돼요. 그게 지금 뜨거워서 이렇게 식으면은요, 어, 농도가 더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불을 이제 꺼줍니다. 네, 고구마 조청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공정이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고, 예, 일도 많고 그래요. 그냥 보시기만 하시고 이걸 도전을 하지 마세요. 힘드니까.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되면은 이걸 이제 식혀가지고 어, 용기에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어, 드시면 오랫동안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조청, 옛날에 우리네, 어, 어머니들이 많이 하시던 조청이에요. 이게 고구마 조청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단지에다 넣어놓고, 그전에 실온에 보관했죠. 냉장고가 어디 있습니까? 음, 겨울이면 그거 우리 먹느냐고 그랬던 그런 옛 추억이 생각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